찬송하시겠습니다. 336장입니다. 336장 찬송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우리 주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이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신 줄을 믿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6편 시편 6편 1절에서 마지막 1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속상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일으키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다시 바람으로 피하여 바람물로 내 춘장을 띄우며 내 혀를 시작하리라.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자는 나를 보다가 여호와께서 그의 울타리를 세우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 당하고 심히 떨며 가까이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 하지만은 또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지만 때때로 우리가 그렇지 못하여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곤란한 상황이나 모든 아픔의 상황이 다 하나님의 징계라는 뜻은 아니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시인은 주의 분노로 책망을 받고 있고 주의 진노로 징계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성도는 그렇습니다. 혹시 내가 뭘 잘못했나? 자기만 깨닫는 무엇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어떤 잘못된 어떤 상황과 어떤 일로 말미암아, 내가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네 이놈 지금 그러시는 상황 아닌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할 수 없는 것이죠. 시인은 분명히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있고 징계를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내가 수척해졌다. 아주 얼굴도 마음도 창백해진 그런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 뼈가 떨리오니 나를 치료하소서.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 보니 몸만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내 영혼도 매우 떨립니다. 우리 사람은 몸 따로 마음 따로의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까지도 연약해지고, 그래서 내 몸과 내 뼈만 파리해지고 수척해진 것이 아니라 내 영혼도 매우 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며칠이나 되는 짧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결코 짧지 않는 그런 기간 동안 시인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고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주의 진노로 책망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 성도의 두려움은 나의 아픔보다는 하나님께서 이러다가 나를 영영 떠나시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신경 쓰이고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우리의 신앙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4절에 보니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나에게로 돌아오셔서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인애로 사랑으로 나를 구하소서. 여기 사랑이 헤세드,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근거로 하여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은 이러한 언약에 근거하여 그 언약적 사랑으로 나를 구원해 주시도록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이제는 시인이 본격적으로 투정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5절에 보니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을 것인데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 지금 시인이 이렇게 말하고 고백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 이러다 죽겠습니다. 나 이러다가 죽으면 어떻게 내가 죽어지면 주께 감사하고 스올에서 주께 찬송하고 그럴 수 있겠습니까? 6절에 보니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를 자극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성도의 눈물 앞에서는 꼼짝 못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만 좀 해주십시오. 하나님께 어린아이가, 자녀가 그 아빠에게, 부모에게 응석 부리듯이 자기의 비참한 상황을 그렇게 묘사하는 것이죠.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해서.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셨는데, 얼마나 눈물로 요를 적셨던지 이 요가 녹아내릴 정도로 원문에 보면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7절에 보니 지금 내 상황이 나만 안 좋은 것이 아닙니다. 몸이 안 좋아서만이 아닙니다. 마음이 근심해서만이 아닙니다. 7절 보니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더 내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여기에 대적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징계받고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있는데 여기에 대적까지 가세해서 나를 더 비참하게 하고 나를 더 괴롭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대적들이 8절에 보니 악을 행합니다. 그래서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기에 대적이 행하는 악이 무엇입니까? 시편의 문맥을 보면 시편 3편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제가 이 부분을 강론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그 반역에 의하여서 아들과 싸울 수 없으니까 피하여 도망가는 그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입방아를 짓습니다. 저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죄를 범하더니 결국 저 꼴이 되었구나. 비난을 받고 비아냥거리는 말을 듣고, 시므이라는 사람은 가라 가라 비루한 자야, 욕을 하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의 세 친구를 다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욥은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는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욥만 알 수 있는 그런 고난 속에, 비참함 속에 욥은 자녀들 다 죽고 아내도 떠나고 자기 몸에 피부병이 생겨서 그 사기 조각으로, 그 조각으로 자기 몸을 뜩뜩 긁어야 시원할 정도. 세 친구가 와서 이 상황에서 말합니다. 야, 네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여러분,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징계를 받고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는 우리가 함부로 말하면 이게 악이 되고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때때로 그런 두려움이 있어야 됩니다. 말에 너무 거침이 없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말이 너무나도 날카롭고 열린 목구멍 같고 함부로 똑똑하게 하나님과 그 사람 사이에 함부로 개입해 들어가는 이것이 바로 죄고 이것이 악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도 목회자지만 때때로 성도의 가정이나 개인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몸도 아프기도 하고, 물론 모든 것이 다 그렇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럴 때는요, 함부로 끼어들어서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 사람이 이러더니 이렇게 됐구나. 두려운 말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하시는 일을 어떻게 자기가 하나님입니까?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해 들어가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일을 사람이 어떻게 해서 판단하고 그렇게 사람을 난도질하고 정죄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다윗은 지금 이런 대적들의 악에 대하여서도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 우리 깨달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으로 인하여 고난 속에 있거나 하나님의 징계 속에 있는 다른 성도로 인하여 우리가 죄 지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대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 대하여서만 대적이 아니라 나중에 보니 하나님이 원수 취급하셔서 저들을 또 멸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죄를 가볍게 여깁니다. 그냥 보통으로 말을 합니다. 보통으로 눈을 뜹니다. 보통으로 화를 냅니다.
분명히 이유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도 승리하고 나도 승리하고, 아멘입니까?
아멘.
어떤 사안을 놓고서 두 사람이 다 같이 승리하는 그 길을 찾아가야 됩니다. 승리의 길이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며 잠잠히 인내하는 것입니다. 함부로 판단하는 말, 함부로 정죄하는 말을 하게 되면 그 사람으로 인하여 죄를 짓는 것이고, 또 그 말을 듣고서 본인이 또 막 그냥 궁지탱천하면 그것도 또한 죄를 범하는 것이고, 이것은 마귀가 좋아하는 함정에 모두가 다 같이 함께 빠지는 그런 모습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8절을 다시 읽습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성도 여러분, 눈물이 있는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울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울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울 때에 눈이 밝아지고 마음이 가벼워지고 시원해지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8절과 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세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9절에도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아멘입니까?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지금 대적들은 그가 하나님께 징계받고 있고 저러다가 하나님의 어떤 진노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 수도 있다. 혹 그런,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니까 그런 입방아를 짚고 그렇게 판단하는 상황 속에서 시인은 무엇을 확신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내 간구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승리하는 모습입니다. 대적들이 나를 막 궁박하고 나를 막 압박할 때에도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대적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나도 죄악 속에 빠지는, 함부로 말을 막 쏟아버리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과 내가 언약을 맺었으니 그 언약 관계가 비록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지금 징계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쉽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멸되거나 끊어지지 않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4절, 10절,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원수들이 어떻게 부끄러움 당합니까? 아, 저는 이제 하나님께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야. 뭐 하나님께 뭐 저렇게 잘못해서 무슨 징계를 저렇게 받나. 저들의 모든 말을 부끄럽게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분노를 경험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인처럼 우리는 그럴 때에도 하나님 앞에만 나아가서 눈물을 흘리시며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성도가 이런 하나님의 징계 속에 있을 때 우리는 함부로 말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욥의 세 친구가 되지 맙시다. 잠잠히 바라보며 따뜻한 마음으로 기도해주고, 그것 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런 말조차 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과 인애를 바라보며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몸만 회복되고 치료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도 우리의 신앙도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시편 1편과 2편처럼 그 중심이 분명하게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기를 원하는 자라 할지라도 때때로 연약하고 죄를 범하여 이런 상황을 경험할 때도 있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견고하게 붙들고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게 되고, 그렇게 해서 주님께로 더 가까이 주님밖에 없는 신앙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때로 우리가 잘못하고 실수하고 범죄하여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받을 때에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께 눈물로 호소하며 하나님의 인자와 인애와 사랑 앞에 나아가 무릎 꿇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주님밖에 없는 신앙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붙들며 하나님께 나아가 호소하는 신앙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행여 범죄하지 않게 하시고 입술로 입방아 찧으며 죄 짓는 자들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며 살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옵소서. 오늘 저녁에는 수요 예배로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를 합니다. 하나님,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예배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몸이 아픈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 어루만져 주옵소서. 입원 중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쓰다듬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하나님, 기도로 그들의 고통과 괴로움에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 앞으로 날마다 분명히 나아가 무릎 꿇는 주의 교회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우리 주님께 의탁합니다. 이 지구촌에 사는 모든 인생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묵상하시겠습니다.